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청해정원입니다. 애호박 뿌리 활착이 잘되게 하는 정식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 이랑은 제가 삼월 초에 아주 일찍 만들었습니다. 감자를 심으려고 만들었던 이랑인데요. 이 옆에 이제 애호박을 심기 위해서 밭둑입니다. 옆에는, 옆에는 밭, 밭둑이기 때문에 뚝 쪽으로 줄기를 뻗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심는 겁니다. 여기 기비로 유박비료 두 포, 백 평당 유박비료 두 포, 한 번에 측조비료 한 포, 요소 한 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거름은 뭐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이게 나중에 이제 또 이제 추비로, 추비로 요소를 또 줘야 되겠죠. 이제 이거 구멍을, 이게 그, 저거 모종이 그 종이컵 하나 정도의 크기인 십육 구 트레이에다가 모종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모종이 큽니다. 그래서 이런 그, 이런 그 구멍 뚫리는 이거, 이거로 이제 구멍을 뚫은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모종을 심는데요. 이 모종 심, 심을 때 그 요령은 그 뿌리하고, 어, 장갑을 지금 못 해놨나? 뿌리하고 그 흙하고 밀착이 되게 해야 됩니다. 모든 채소는 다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채소는 정식할 때 뿌리하고 흙하고 밀착이 되게, 밀, 밀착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꽉꽉 눌러줘야 되죠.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흙을 원래 여기 그 떡잎이, 떡잎 밑에까지 덮어야 되거든요. 떡잎이 덮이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떡잎이 큰 역할을 합니다. 이 떡잎을 떨어지면 안 되는데요. 이 하나가 지금 말랐는데 떡잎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. 이걸 그, 그 옆에를 꽉꽉 눌러줘야 됩니다. 이제 그래야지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이, 아, 너무 어리다고 뭐 뿌리가 다칠까봐 이렇게 사, 살짝 누르면 안 됩니다. 이게 꽉꽉 눌러줘야지, 에, 뿌리하고 이 흙하고 밀착이 돼서, 아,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예, 그렇게 한 다음에 옆으로 또 여기 눌러줍니다. 이 옆으로. 옆으로 눌러주면, 그러면 여기 그 뿌리 활착이 흙하고 뿌리하고 이제 밀착이 됐겠죠. 예, 이런 식으로, 아, 정식할 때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, 에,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요. 에, 물을 줄 때, 에, 황금알 농법에서는 뿌리 알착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골드 그린이라는 영양제, 골드 그린 육십 밀리리터, 그 다음에 설탕 백이십 그램, 물 이십 리터에 골드 그린 육십 밀리리터, 어, 설탕 백이십 그램을 섞어서 물 조리로 여기다 좀 물을 주면 됩니다. 물 조리로 그 영양제를 주면은 뿌리 알착이 빨리 됩니다. 에, 그런 식으로 애호박을 심으면 뿌리 알착이 빨리 잘 되고 잘 죽지도 않고 잘 삽니다. 에, 오늘은 애호박 뿌리 알착이 잘 되게 하는 정식 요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청해정원이었습니다.